안녕하세요. 비씨유 뉴스 아나운서 이은채입니다. 우리는 지금 디지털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현대 사회 기술이 나날이 발전함과 동시에 치의학에도 다양한 디지털 장비를 활용한 시술 방법들이 나오고 있고 고령화 시대인 만큼 임플란트 수술이 계속하여 발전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현장에 있는 이선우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이선우 기자?
네, 지금 저는 백석치과에 나와 있습니다. 치과 위생사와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요새 디지털 임플란트가 유행이라고 하는데 디지털 임플란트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디지털 임플란트란 시술 전 쓰리디 씨티, 쓰리디 구강 스캐너와 같은 디지털 장비를 통해 환자의 구강 상태를 스캔하여 쓰리디 데이터로 변환한 후 컴퓨터 내에서 식립 시뮬레이션을 해보고 식립하는 방식.
살짝 다물어 보실까요? 잠시만요.
아, 그럼 기존에 있던 방식에서 구강 스캐너를 이용한 후 변화가 있나요?
일단 구강 스캐너를 사용하니까 시간이 단축되고 오류 발생이 현저하게 낮아졌습니다. 하지만 침에 취약해서 수분감이 계속 가해지게 되면 제가 찍고자 하는 부분을 어, 명확히 찍기 힘듭니다. 그렇다 보니 실제로 본뜨는 것보다 못한 결과가 주어지기도 하기에 무조건 이게 맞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두 가지 방식 모두 사용한 환자분이 계시다고 들었는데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쓰리디 구강 스캐너를 사용하신 후 어떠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저번 임플란트 수술에서는 출혈과 통증이 심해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밥도 제대로 못 먹었는데 이번 구강 스캐너 임플란트는 수술 시간도 빠르고 회복, 회복 시간도 빨라서 저는 좋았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과거에는 종이 차트를 많이 사용했는데 현재는 종이 차트보다 전자 차트를 더 많이 사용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저 혹시 현재 이 치과에서는 어떤 차트 사용하세요?
아, 저희 현재 전자차트 사용하고 있는데요. 전자차트를 사용하니까 종이 차트를 사용했을 때보다 어, 차트를 보관해야 될 일이 따로 없기 때문에 공간에 여유가, 여유가 생기고 또 분실 우려도 적어서 어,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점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전자서명을 왜 사용해야 될까요? 보통 치과에서 요즘은 다 전자차트를 사용하시죠? 그게 전자의무기록이라고 얘기하는데 전자의무기록은 아무래도 프로그램 상에서 차트를 작성하다 보니 법적인 효력을 위해서 전자서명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전자서명을 작성자의 서명은 물론이고 작성한 날짜, 시간, 그리고 수정을 하게 되면 수정한 날짜, 시간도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치과에서 만약에 전자차트를 사용하고 있다면 전자서명은 필수사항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전자서명의 장점만 알려드릴게요. 전자차트의 보관이나 보존을 할 경우 법적인 문제가 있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보 보안에 있어 안전, 안전하고요. 그리고 진료기록이나 보관 및 관리의 불편함도 이 전자서명을 통해서 해소가 될 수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의료 분쟁이 발생했을 때 다 전자서명으로 기재가 되어 있으면 법적 자료로도 공신력이 있다는 점, 이 부분에 이제 전자서명의 장점입니다. 전자서명을 사용해야 되는 병원은 전자차트를 사용하는 병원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우리 치과에서 두 번의 하나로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는데 종이차트를 쓴다? 이런 경우는 종이차트에 자필 서명을 하시기 때문에 해당 사항이 없으시고요. 전자차트를 사용하고 있다. 이런 경우는 오스템의 전자서명 서비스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선우 기자였습니다.
네, 오늘은 디지털 dentistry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현재 치의학도 많은 발전이 있었고 앞으로의 전망도 기대가 됩니다. 이상으로 비씨유 뉴스 마치겠습니다. 아나운서 이은채였습니다. 감사합니다.